이카쿠의 시해 귀등환은 창, 인척하는 삼절곤, 인척하는 약통이다. 헤어스타일처럼 투박한 형태이다. 잘 부러지는 탓에 하자가 큰 시해. 해방 얼령은 뻗어라 귀등환. 의사의 시해 철장청령. 해방 얼령은 마소라 철장청령. 강철로 된 창으로 귀등환보다는 튼튼하다. 아이카와 라부의 시해 천구환. 해방 얼령은 때려 부숴라 천구환. 고참사신답게 파괴력과 내구성은 물론이고 기동력도 좋은 편이다. 바이저드 중 하치, 히오리와 후정에 복귀하지 않은 1인. 오마에다의 시해 오형두. 시해 얼령은 진문계라 오형두. 해방시 철퇴로 변하며 다른 기능은 없다. 대만의 시대의 만해를 습득조차 못한 부대장 중 1인. 히사기의 시해는 풍사. 해방 얼령은 베어라 풍사. 양날에 낫 두 자루가 쇠사슬로 연결되어 있다. 꽤 자유롭게 컨트롤이 가능하며 만해를 습득한지라 숙련도도 높다. 로주로의 시해는 금사라. 해방시 금색 채찍의 형태로 변화하며 기술은 아르페지오. 그리고 금사라 주곡 제11번 16밤 장미가 있다. 채찍의 끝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할 수 있고 엄청난 폭발력까지 가졌다. 시해 해방 얼령은 연주하라 금사라. 톱처럼 생긴 히오리의 시해 귁대사. 해방 얼령은 동강내라 귁대사. 강한 공격력을 가졌다. 귁대사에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의 사미환. 해방 얼령은 울부짖어라 사미환. 원거리 공격 시 마디가 많아지며 길어진다. 주인이 재능이 있고 파괴력이 좋으나 참백도 자체가 허약하여 잘 박살난다. 기술은 비아절교, 부서진 칼날로 상대를 공격한다. 쿠마무라의 시해 천견. 해방 얼령은 울려 퍼져라 천견. 만해의 팔 한쪽 버전으로 파괴력이 엄청나다. 주인이 휘두르는 칼과 주먹에 뒤따라 공격한다. 야치루의 시해 삼보검수. 해방 얼령은 나와봐 삼보검수. 주인이 휘두르는 검보다 복슬복슬이 반박자 먼저, 해골해골이 반박자 늦게 공격하여 사면타를 먹인다. 야치로와 켄파치의 비밀은 따로 영상에서 풀도록 하겠다.